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포천시가 지역 주민과 중장년층, 어르신들을 초청해 친자연적 장례문화 확산을 위한 지역별 순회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시에 따르면 오는 24일 포천 가연웨딩홀에서 보건복지부가 주최하고 재단법인 한국장례문화진흥원이 주관하는 이번 설명회는 친자연적 장례문화 안내, 영상자료 상영, 자연장지 조성 사례, 웰다잉 안내 등과 자신이 직접 장례 방법과 용품 등을 정할 수 있도록 장수 행복노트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일선 노인장애인과장은 이번 순회 설명회를 통해 친자연적이고 품위 있는 장례문화가 확산되길 기대한다며 지속적인 순회 설명회를 통해 선진 장례문화 정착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